이거 입고 나갔다가 시선 싹 받음. 나가기 귀찮은 날 결국 나가게 만드는 오늘의 입어도하. 오늘은 진짜 집콕 예정이었거든요. 침대에 딱 붙어있고 싶은 날 꺼내는 잠옷인데 소재가 실크처럼 매끈하고 가벼워서 기분까지 좋아지더라고요. 그리고 깔끔한 블랙 컬러라 속옷 안 입어도 티가 안 나. 굳이 단점이라면 진짜 침대에서 나오기 싫어진다는 거? 근데 예쁜 옷 있으면 입고 싶어서 어디라도 나가고 싶은 거 저만 그래요? 결국 갈아입었고요. 플라워 자카드 원단이라 빛 받으면 텍스처가 진짜 예뻐요. 어깨는 리본으로 묶어주면 포인트가 되는 뷰스티의 느낌으로 입어주고 가슴 아래부터 A라인으로 떨어져서 배도 커버를 해줘요. 팬츠는 밴딩이라 편하고 살짝 퍼지는 실루엣이 하체도 커버가 돼요. 이렇게 입어주면 좀 화려해서 가방은 심플한 걸로 골랐어요. 이건 네트백인데 블랙이라 튀지 않고 룩을 딱 정리를 해줘요. 가볍고 딱 세련된 느낌? 보부상들 모여 모여 많이 들어가거든요. 오늘 진짜 나갈 생각이 없었는데 결국 옷이 이유가 됐네요. 안녕, 나갔다 올게요.